명절에 빼놓을 수 없는 음식이죠. 바로 잡채입니다. 원팬으로 할 수 있는 초간단 잡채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잡채에 들어갈 야채를 준비해 주세요. 팬이 바닥에 잠기도록 기름을 둘러주세요. 당근, 양파를 넣고 볶다가 다진 마늘 한 스푼, 소금을 넣어주세요. 표고버섯, 목이버섯을 넣고 부추를 마지막에 넣으세요. 부추는 숨이 죽을 정도로만 볶아주세요. 물 오백 밀리리터, 간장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리터, 중백설탕 세 스푼. 물이 끓으면 당면을 넣어주세요. 당면은 미리 불릴 필요 없어요. 당면이 서로 달라붙지 않도록 식용유를 세 스푼 넣어주세요. 당면이 익으면 미리 볶아둔 야채를 넣어주세요. 참기름과 통깨를 넣고 마무리. 맛있게 드세요.